오늘은 6.25 전쟁 참전 국가와 병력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룩셈부르크 전투부대 83명, 이탈리아 의료 및 시설 지원 128명, 스웨덴 의료 및 시설 지원 160명, 노르웨이 의료 및 시설 지원 623명, 인도 의료 및 시설 지원 627명, 덴마크 의료 및 시설 지원 630명, 남아프리카 공화국 전투부대 826명, 프랑스 전투부대 3421명, 벨기에 전투부대 3498명, 에티오피아 전투부대 3518명, 뉴질랜드 전투부대 3794명, 그리스 전투부대 4992명, 콜롬비아 전투부대 5100명, 네덜란드 전투부대 5322명, 태국 전투부대 6326명, 필리핀 전투부대 7420명, 호주 전투부대 8407명, 터키 전투부대 14,936명, 캐나다 전투부대 25,687명, 영국 전투부대 56,000명, 미국 전투부대 약 178.9만 명. 감사한 국가들에게 우리 대한민국은 그 은혜에 지속적으로 보답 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